성경 말씀 디모데후서 4장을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346쪽 디모데후서 4장 1절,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오늘 주제는 신앙생활의 핵심 주제 일곱 번째 순서인 전도와 그 요령입니다. 때마침 오늘 임원 수련의 주제가 전도로 하나 되자와 맞물려서 그 의미가 더 깊고 더 마음에 새겨지는 것들이 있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전도, 그 뜨거운 사명과 요령 이렇게 정했습니다. 주님 피로 구원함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누구나 할 것 없이 이 땅을 살아가는데 가장 소중하고 가장 큰 사명이 무엇이오? 이렇게 질문을 받았을 때 주저함 없이 전도라고 아마 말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전도를 통해서 지옥 가는 그 운명에서 건짐을 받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각 사람 나의 사랑하는 그 가족들, 이웃들, 또 내게 맡겨진 그 영혼들을 지옥 가는 운명에서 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이 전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십자가 길을 가신 그 목적도 바로 이 영혼 구원의 전도입니다. 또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 땅에 남아 살아가는 가장 큰 궁극적인 삶의 목적이 바로 이루어져 있는 영혼을 구원하는 전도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전도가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사명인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요령까지도 다 함축되어 있습니다. 다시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이 화면을 보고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자, 1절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로마 감옥에서 죽음을 앞둔 바울 사도가 자기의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엄히 명했습니다. 유언 중에 유언이죠. 그것도 하나님 앞과 장차 이 세상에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주님의 이름으로 명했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바로 그 명입니다. 디모데는 이 명을 받고 계속해서 말씀을 전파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 바울 사도 이 명령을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하고 계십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계셔요. 거기 2절에 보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 2절 말씀 안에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이 어떤 자세로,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전할 것이 다 들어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항상 힘써라. 끝까지 인내하고 그 영혼이 구원을 받을 때까지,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목숨이 끊어지기 전 바로 그 순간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고 또 복음 전할 마음을 가지고 수고를 아끼지 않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을 좀 정리해 보면 우리는 지금 신앙생활의 4대 요소, 전 시간부터 교제, 성경 말씀, 기도, 전도 이 순서대로 지금 공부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이 가운데 마지막 순서, 전도입니다. 하이라이트지 않겠습니까? 왜 교제하는가? 왜 성경을 배우고 읽고 묵상하고 깨달아가야 되는가? 왜 기도하는가? 바로 그 목적이 이 전도라는 열매를 위해서 그렇다. 이렇게 마음에 새기면 정확합니다. 그래서 전도는 우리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절체절명의 사명입니다. 바로 주님이 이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누가복음 19장 10절, 인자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이 세상에 뭐하러 온 줄 아느냐? 한마디로 딱 정리해 주셨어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러 왔다. 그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등지고 떠난 이 불쌍한 이 인생들, 마귀 따라 꾸역꾸역 지옥 가고 있는 이 인생들, 그 인생들의 죄 삯을 대신 갚아주고 그 인생들이 지옥 가서 받을 형벌을 대신 감당해주고 그 사람들을 다시 찾아 천국에 드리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 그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자기 생명으로 자기 피로 대가를 지불하고 사신 이 영혼들 얼마나 소중하고 귀합니까? 바로 내 영혼이 그렇고 함께 교제하는 형제 자매들의 영혼이 그렇고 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주변의 모든 영혼들이 그렇습니다. 그렇게 큰 가치가 있는 이 영혼들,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오셨고 우리도 구원을 받고 주님을 따라가는 대열에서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입니다. 절체절명의 사명이다, 그런 뜻이에요. 잠언 24장 11절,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치 말라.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가 누구겠습니까? 멀리 생각할 것 없습니다. 아직 구원받지 않은 내 부모, 내 자녀, 내 혈육, 내 이웃, 내 친구, 내 동료, 각 사람 나에게 맡겨진 그 영혼들이잖아요. 사망으로 끌려가는 거예요. 사형 집행장으로 끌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을 건져줘라. 구원치 아니치 말라. 적당한 태도로 다른 핑계로 그 영혼들 구원하는 일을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바로 그 강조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이 사명, 이 마음을 갖고 오늘 전도에 대해서 또 그 사명에 대해서 그 요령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쭉 한번 공부를 해 보는 겁니다. 전도와 그 요령, 오늘 공부할 주제를 잠깐 살펴보면 전도 절체절명의 사명, 앞서가신 주님의 명령이고 그래서 우리는 파수꾼의 역할을 다해야 된다 하는 것과 전도의 지혜 또 요령, 어떻게 하면 그러면 그 잃어버린 영혼들을 말씀하신 인도해서 구원받게 할 수 있을까? 그걸 이제 경험축으로 또 말씀으로 살펴보는 겁니다.
그리고 구역 중심의 전도. 이 전도는 자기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연합되어 있는 거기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또 성령이 역사해야 성령의 열매 구원받는 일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연합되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연합할 것이냐. 주님이 보여주신 모범이 있고 초대교회 식구들이 전도했던 모범이 있는데 그것들을 잠깐 살펴보는 겁니다. 그리고 전도와 자세, 상급. 그러면 어떻게 어떤 태도로 어떤 자세로 전도에 임할 것인가. 그리고 그 전도하는 그런 식구들에게, 수고를 아끼지 않는 그 식구들에게, 인내하며 끝까지 희생한 식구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상급이, 대가가 준비되어 있는가, 이걸 종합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도의 사명을 생각해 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명령, 하신 말씀, 요한복음 20장 21절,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가운데 우리 죄 삯을 대신 다 갚아주신 주님, 그 대속의 일을 다 이루시고 하루 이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다시 살아나신 주님이 함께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맨 처음 첫 내리시는 바로 명령입니다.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들을 이제 보내노라. 무슨 일을 하라고? 죄짓고 지옥 가는 그 영혼들을 죄사함 받도록 복음을 전하라고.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자, 이 말씀을 잠깐 보면 먼저 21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버지, 나, 너희, 이 순서대로 나오죠. 보내신 것 같이 보내노라. 이걸 이제 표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이 세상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셨어요. 만세전에. 미리 아시니까. 그리고 그 계획대로 성자 하나님, 아들 하나님이 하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어요. 뭐하라고 보내셨느냐? 죄 값을 대신 갚아주라고. 대속하라고 보내셨습니다. 이 일을 예수님이 다 이루신 거예요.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 하신 말씀. 아버지가 계획하시고 예수님이 맡기신 그 일을 다 끝냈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셔가지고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 내가 다 아버지 뜻을 이루었으니까 나도 너희를 이제 보낸다. 예수님이 제자들, 우리 모든 구원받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잖아요. 너희 안에 각 사람 나는 들어있는 겁니다. 보내심을 받았어요. 뭐라고 주님께 보내심을 받았느냐? 바로 전하라고. 전하는 겁니다. 전하라고 보내시는 거예요. 뭘 전하느냐? 아버지가 계획하시고 아들 하나님이 이루신 이 복음을, 대속의 복음을, 죄사함의 복음을 전하라고 보낸 거예요. 다른 건 소용없습니다. 그리고 전하면 어떤 사람들이 이제 받게 될 텐데, 네 죄든지 사해질 수도 있고 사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 사람이 받아들이면 사해지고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사해지지 않겠지만은, 그보다 더 전제 조건이 뭐냐면 전하는 사람이, 주님의 명령을 받은 사람이 전하느냐 전하지 않느냐, 거기에 따라서 지옥 갈 죄인의 죄가 사해질 수도 있고 사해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너희가 얼마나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까?
이 자리에 구원받은 나 각 사람 각 사람이 지금 차지하고 있다니까요. 주님께서 보내셨습니다. 전하라고 보낸 거예요. 언제? 구원받은 그 순간에 내가 너를 구해줬으니까 너도 이제 이 사실을 내가 보내는 사람들에게 가서 전하라, 이렇게 명령을 받은 거예요. 내가 전하면 그 사람이 믿고 죄의 사함을 받을 수도 있고, 내가 입을 닫고 전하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아무리 믿고 천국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각 사람 각 사람 앞에 뭐가? 천국 열쇠가 맡겨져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20장 23절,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너희가, 여기 너희는 통틀어서 교회도 이 안에 포함되고 구역도 너희 안에 포함되고 구원받은 그 가정도 이 안에 포함되고 각 사람 각 사람 나도 너희 안에 포함되는 거예요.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있으면 그대로 있으리라. 어떻게 우리가 죄를 사해주고 말고 할 수 있겠습니까? 죄를 사하는 것은 주님이 다 끝내놨다. 내가 이걸 전해주면 그 사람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가 사해지는데, 바로 내가 전하느냐 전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사해지고 사해지지 않고가 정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죄를 사해주고 안 사해주고. 형제자매님들, 지옥 가는 영혼들의 죄를 사해줄 겁니까? 안 사해줄 겁니까? 단순히 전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죄를 사해주는 거예요. 얼마나 큰 사명입니까? 마태복음 16장 19절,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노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우리는 천국 열쇠를 받았습니다.
열쇠는 왜 있는 겁니까? 자물통을 열기 위해서 있는 거잖아요. 비밀의 열쇠입니다. 열쇠를 가진 내가 잠긴 문을 열면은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열쇠를 가진 내가 자물통을 열지 아니하면 한 사람도 들어갈 수 없잖아요. 결론적으로 나에게 맡긴 영혼들을 천국 보내고 지옥 보내고 하는 것은 누구에게 달려있다? 먼저 구원받은 현재 나에게 달려있다. 그런 뜻이에요. 전에 믿음의 선진들이 게으르지 아니하고 부지런히 그 열쇠를 돌려 문을 열었기 때문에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다름질해 올 수 있었어요. 우리도 그 열쇠를 넘겨받았습니다. 바톤처럼. 우리가 이제 이 열쇠를 열어서 우리에게 맡긴 그 영혼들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죄사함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그 막중한 책임과 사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파수꾼으로서의 사명을 갖고 있는 거예요. 파수꾼의 사명. 에스겔 33장 6절. 그러나 파수꾼이 칼이 임함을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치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취함을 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 중에서 취한 바 되려니와 그 죄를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파수꾼은 맡은 사람이에요. 전쟁터에서 망대에 올라가가지고 적군이 오는지 안 오는지 적정이 어쩐지를 쭉 살피는 사람이잖아요. 책임이에요, 책임. 그런데 파수꾼이 졸아버려. 한눈 팔아. 오락이나 하고 있어. 적군이 지금 다 마을까지 쳐들어왔는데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마을은 쑥밭이 되고 그 사람들은 다 죽임을 당하지 않겠습니까? 그 책임이 바로 누구에게 있어요? 파수꾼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느냐? 모든 사람입니다. 만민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차별이 없어요.
마가복음 16장 15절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복음을 전파하는데 만민에게, 모든 사람에게 전파하라, 그런 뜻이죠. 여기서 너희는 교회라고 보면 돼요. 교회에 맡긴 사명이에요. 교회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을 맡고 있고, 그 안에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은 교회의 명령을 받아서 자기에게 맡겨진 영혼들에게 이 복음을 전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살고 있는 지역, 또 그 나라, 심지어는 세계 곳곳까지 선교사님들을 파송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각 사람 나는 그 일에 여러 물질로, 기도로, 후원으로 참여하고 있는 거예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전도라는 방법으로 전파하도록 하셨어요. 사람 보기에는 참 미련하게 보이는 그 방법을 하나님은 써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전도라는 방법을 통해서 이루어져 있는 영혼들을 찾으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세상 지혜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세상 기준으로 보면 참 미련하게 보인다, 그 말이에요. 제가 전에 이 구원을 막 받고요, 궁금한 게 하나 있었어요. 이야, 이렇게 좋은 말씀 듣고 믿기만 하면 천국 가는데, 진짜 이건 진리인데 나라에서, 교육부에서 아예 그냥 초등학교 때부터 이 내용을 가르치게 해가지고 다 뭐 구원받게 하면 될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한동안 했습니다. 야, 왜 그게 안 될까? 그렇게 하면 참 좋겠네. 그런데 이 말씀을 쭉 묵상하는 가운데, 아, 하나님이 이렇게 안 하셨구나. 다른 말로 하면 구원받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다음 사람에게 바톤을 넘겨주고 넘겨주고 또 넘겨주는 그런 방법으로 복음이 전해지도록 해놨어요. 그래야 이 복음이 변질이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꾀 부리려고 하지 말고 내게 맡겨진 영혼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 관리하면서 말씀을 듣게 하면서 또 희생하면서 수고하면서 영역을 넓혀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전도 방법입니다. 1대1 전도다, 그런 뜻이에요. 뭘 전파하느냐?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죄사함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주변에 기독교라는 이름으로 많은 전도가 행해지고 있는데 모양은 전도인데 그 내용을 보면 주님께서 맡기신 죄사함의 복음이 아니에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해야 되는데 그건 희미하고 이 세상 복받는 것, 기복신앙, 기적 이적, 자기 어떤 정치적인 육신적인 욕망을 채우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전도를 하고 있는 것을 많이 봅니다. 아닙니다. 가짜예요. 1대1로 전파하되 그 내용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죄사함의 복음을 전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2절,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예수를 주님으로 영접하고 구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전도하는 바로 방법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전도하는 것이 지혜로운 거냐?